나이스 연탄 좋고. 걸렸어. 집중, 집중, 역시 집중력, 집중력.
아, 심판이 가만히 있는데 다 먹어.
가, 갑이야. 집중력, 집중력.
진짜
아, 내일은 결식해야겠다.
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없어요. 갖다 대. 갖다 대라니까. 나한테 갖다 대. 내가 끼워주셔.
아, 죄송합니다. MVP 까비. <laughs> 아, 이기면 MVP 개뿔이잖아. 진 사람이 MVP 나오는 거니까.
네 명이나 있어. 한 명
오케이, 성호! 좋아, 김성호 좋아.
아, 20대까지요?
봐봐. 봐봐. 15점, 15점, 15점.
정신 차려!
누가 넘어와, 넘어왔다. 아, 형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이겨보면 된디.
야, 성호 일부러 티난다. 아, 티난다. 야, 김성호 티난다, 일부러.
남자.
용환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갖고 왔어요. 술 먹냐고
야, 고의 개발 이거 오반치 퇴장 아니야? 고의 개발? 어? 고의 개발?
뭐래 이거?
이거.
네.
아, 좋다. 나이스!
아니 이거. 아, 네, 일단 됐어, 됐어. 이거 다 먹어야지. 삼치 요거 국민 위에다 올려보세요.
나이스! 아,
강력 발표.
원래 발코 형님 잘 들어가는데 오늘.
아, 계속 그렇게만 하면 되는지.
두 개, 두 개. 빨리 끝내, 빨리 끝내.
아, 계속 그렇게 해버려요.
좋다 이거.
이거는
발코드 코! 나이스! 나이스 형님.
야,
발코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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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코드.
아, 끝났어요?
매치, 매치.
알지?
포기했어요? 포기하지 마. 아, 한 대 남았어 아직.
한잔 남았어요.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야, 여보가 포기하지 마. 한 대 남았어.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어, 포기하지 마. 이거 하기 싫어 진짜? 아, 포기하지 마.
그럼 20대까지 해버려.
이건 안 돼. 15년, 15년. 이건 안 돼. 15년.
어 맞아. 비밀인데.
자, 공격으로 끝내, 공격으로. 형님, 발코로 끝내, 발코로. 발코로. 오케이.
하고 이거
공포.
내가 그냥 보지마 찍어 먹어요.
자, 천천히 툭.
맞아.
발코로 끝내, 발코로, 발코로. 가, 가. 아, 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잘하고 있어?
전화해봐. 전화 빨리 오라 그래.
아, 제가 몇 개 챙겼어요, 감독님. 좋아, 못 막어, 못 막어. 나이스! 아, 이겼다.
이제 끝난 거예요?
자, 둘, 셋, 화이팅!
또 화이팅!
너무 많어. 먹어도 먹어도 안 죽어.
목소리 조금만.
아, 만원 벌었어. 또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회전율 올려야지.
야, 이거 먹고
술 한잔 하세요.
회전율 올려야지, 회전율. 야, 야, 10분에 10,000원씩 빨리 회전율 올려, 빨리.
많이 먹었어.
야.
아, 술 많이 먹었어.
야, 너 지금 6만 원이야, 임마. 빨리 가자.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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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10분에 10,000원씩. 야, 돌려, 돌려.
오세요. 세게 한 판 해요, 형님. 세게.
자, 세게 한 판 해, 세게 한 판.
예.
감독님.
감독님 오세요.
뭐야?
저 센 사람들이 한번 가봐.
한섭이 형 오세요.
빨리 빨리 해, 공격.
그래, 그러면 나랑 센 사람들이 한번 붙어봐.
세게 한 번. 야, 한선 형님, 야, 이거
뛰어봐.
아니 여기하고 준식이 거기.
밸런스 맞춰서. 밸런스를 좀 맞춰주세요, 밸런스를.
준식아 거기에 저기 감독님하게.
거기 발레드가 뭐예요?
균형이라고. <laughs> 저도 모르게 그냥 고급 용어로 써버렸네.
영어로 맞춰라는 거잖아.
오세요.
야, 다 들어가.
이렇게? 이렇게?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다 들어가.
원래 왜 이렇게
관섭이 형님이세요, 저. 든든하대.
얼마 받았어요? 10,000원?
10,000원이요?
아, 2만원, 2만원, 우리 2만원. 도장.
아, 공격수가 10,000원 내기.
어?
이길게 준식아.
아, 이기면 된다, 주식아. 이기면 돼. 아, 형이 내줄게.
바로 합니다.
야! 10분 안에 끝내.
화이팅!
야, 10분 안에 끝내.
아이. 나이스.
성민이 쪽으로, 성민이 쪽으로. 성민이 쪽으로 이렇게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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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자, 플레이하겠습니다.
했어요.
어? 뭐 언제?
얼마 가는 거예요?
뭐 언제?
네, 화이팅!
걸렸어, 걸렸어.
준호 형님 자꾸 언론 플레이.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얼른 플레이라 그래, 자꾸.
알았어, 알았어, 걸렸어, 걸렸어.
너무 천연덕스럽게.
알았어, 걸렸어, 걸렸어. 에이, 오빠야 말하지 말고 게임을 해야 성민아. 말하지 말고 막 게임을 해야지. 야, 너. 에이. 어?
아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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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안돼.
아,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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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나 아까 지금 나한테 해볼게.
고소하다.
야, 야, 규식아, 용환아, 이러면 큰일 났다. 인정사정 없다. 야, 이거 인정사정 없다. 큰일 났다. 야, 큰일 났다. 야.
인정사정 없다고 큰일 났다고 해버려.
야, 큰일 났다. 인정사정 없다. 야, 봐주지 마, 봐주지 마, 봐주지 마.
야, 봐주면 안 된대.
불었어요.
그래.
왜? 천천히 천천히. 안돼 안돼 여기 다 빠졌어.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아니야!
타치. 아, 시원하다.
요한이 머리 봐봐.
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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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바야? 아니야.
안돼.
아야.
야, 나온다.
준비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안에 들어오지 마.
짜스!
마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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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가.
자!
Sorry, sorry, sorry.
아 진짜 잘해.
야, 5점 줬어. 아, 1점까지 더 줬어.
아, 인정사정 없어.
없어, 없어. Good. 됐어, 형.
가자 가자. 안돼 안돼.
한 번 더. 됐어!
안돼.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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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영환이 잘 받아. 몸이 다 터졌어 사지가.
<laughs>
요한이 대짜 되는데 대짜.
아웃.
자, 이제 시작. 이제 5점 다 줬어요.
시작이야?
야, 8점 이하는 더블이다.
자, 플레이. 자,
가자.
취했어, 취했어. 이는 취했어요. <laughs>
이노야, 잘 받았어. 인호 형이 더우세요? 지금 11월인데?
야, 형구야. 아, 현성이 언론 플레이 들어왔어. 아, 씨발, 들어왔어, 씨발, 씨발.
안돼.
나이스.
받아 받아.
안 넘어가, 안 넘어가.
아, 빨리 빨리. 아웃 아웃.
심판 아웃, 심판 아웃, 심판 아웃.
7대 1인데요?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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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봐, 잠깐만, 뭘 봐, 야, 뭐야, 뭘 봐, 뭘 봐, 뭘 봐, 빨리 뭘 봐, 빨리 뭘 봐, 빨리 뭘 봐.
<laughs> 7대 1이에요, 7대 1. 이건 아니죠, 얘는. 7대 1 아니죠.
5천 원 내고 처음. 저희 5천 원 내고 처음 다시 할 수 있어요?
어.
안 될까? 안 돼? 아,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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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오케이.
야, 니네 자꾸 그러면 예공이로 공격 바뀐다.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봐봐, 분위기야.